5호선, 2호선 더블 역세권인 까치산역 역세권의 2억 5,500 공매건입니다. 자, 역세권에 서울 쪽으로 2억대 찾으셨던 분들 실입주금 1,000만 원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자, 풀 옵션으로 빵빵하게 되어 있고요.
누구나 홀딱 반할 집.
안녕하세요. 누나홀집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총 1개동 13층 건물 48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현장인데요. 자, 공매건입니다. 까치산역 도보로 10분 거리에 있는 현장인데요. 여기 지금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자, 금액대 굉장히 저렴하고요. 최초 분양했던 가격보다 한 7천에서 8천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저렴한 금액의 역세권에 2억대 찾으시는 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무래도 서울이다 보니까 이렇게 기계식 주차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도 감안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풀 옵션으로 되어 있어요. 스타일러, 냉장고, 그리고 호수마다 좀 다른데 붙박이장이 되어 있는 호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안쪽에 들어가서 내부 모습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누나홀집 시작하겠습니다.
누구나 홀딱 반할 집.
현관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 있고요. 정면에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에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5호선, 2호선 더블 역세권인 까치산역 역세권의 2억 5,500 공매건입니다. 자, 역세권에 서울 쪽으로 2억대 찾으셨던 분들 실입주금 1,000만 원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자, 풀 옵션으로 빵빵하게 되어 있고요. 거실 보시면 천장에 에어컨, 전열 교환기 설치가 되어 있어요. TV까지 드립니다. 자, 거실 앞쪽으로 막힘 없어요. 막힘 없고요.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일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냉장고 빌트인 다 들어가 있어요. 자, 거실에 3인용 소파까지 충분히 다 들어갑니다. 자, 화곡동 쪽으로 사실 투룸이어도 다 3억이 넘잖아요. 근데 2억 5,500에 실입주금 1,000만 원, 풀 옵션 역세권입니다. 높은 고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거실 앞쪽으로 다시 한번 view를 보면은 이제 모기장 때문에 잘 안 보이기는 한데 대로변을 끼고 있습니다. 높은 고층을 이 금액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자, 주방 쪽에 보면 세탁기 들어가 있고요. 전자레인지 밥솥자리 충분히 되어 있어요. 자, 인덕션 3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스타일러도 들어가 있는데 다 무상 옵션으로 지원되고요. 접이식 식탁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냉장고까지 빌트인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스타일러도 그냥 사용하시면 돼요. 새 거고요. 자, 투룸이기 때문에 주방 옆으로 이렇게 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첫 번째 먼저 방부터 볼게요. 제가 이 집을 촬영하면서 봤는데 방 사이즈가 작지가 않더라고요. 메인 안방이 3m 나왔어요. 3m 나오고 전체적으로 도배 색상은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서 깔끔했습니다. 그리고 입주 청소만 사실 하면 돼요. 공매건이다 보니까 공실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살짝 먼지도 좀 있고 그런 부분을 이제 생각하시면 입주 청소 깔끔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 볼게요. 자, 두 번째 방도 보시면 작지가 않았어요. 2.8m 정도 나오는 사이즈였습니다. 그리고 여긴 또 위치가 굉장히 좋잖아요. 화곡동은 언덕도 많은데 완전 평지에 있습니다. 완전 평지에 있고 입주금 적으신 분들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메인 욕실은 화이트 톤에 블랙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는데 이 다용도실에 보시면 이제 잔짐 같은 거 놓거나 아니면 쓰레기 분리수거 같은 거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호선, 5호선 까치산역 역세권에 2억대 공매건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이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 누나홀집은 단순하게 이렇게 현장만 소개하는 채널이 아니고요. 시행과 시공을 직접 운영하는 부동산 전문 회사입니다. 건축부터 설계, 금융, 그리고 분양까지 믿을 수 있는 건축사와 법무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자세한 문의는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